여러분, 식당에서 라멘을 주문했는데 라멘에서 곤충이 나왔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만약 저였다면 무척 화났을 겁니다. 그런데 얼마 전 일본에서는 이런 라멘을 아무 불평 없이 그것도 아주 맛있게 먹었다는데요. 도쿄에 위치한 라멘 나기라는 식당에서 일명 곤충 츠케멘이라는 라멘을 판매했다고 합니다. 보시다시피 음식에 사진을 찍는 것부터 맛있게 먹기도 합니다. 아예 곤충만 따로 먹기까지 하네요. 와우. 이 라멘은 튀긴 귀뚜라미, 메뚜기 등 곤충 튀김이 삶은 면발 위에 뿌려져 있고 국물은 누에 분말로 맛을 냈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라멘이 네 시간 만에 자그마치 백 그릇이 팔렸다는 사실. 여기서 잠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신기하거나 맛있을 것 같아서 먹어보고 싶은 분들과 곤충을 절대 못 먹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곤충 라멘보다 미래식량으로 불리는 곤충에 관한 재밌는 얘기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유엔 식량농업기구는 식량 문제 해결을 위한 해결책으로 곤충을 지목합니다. 가축들보다 사료도 적게 들고 아미노산, 미네랄, 비타민 등 영양적 가치도 아주 높을 뿐만 아니라 물절약, 온실가스 배출 감소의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현재 국내에서는 곤충의 생김새 때문에 가지는 혐오감을 줄이는 방법으로 에너지바, 쿠키 등 여러 신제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서울에는 한 식당이 식용 곤충식 전문 레스토랑이라는 명칭으로 다양한 메뉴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곤충식품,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우리의 식탁에 올라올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그럼 다음에도 세계 곳곳에 숨겨진 푸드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